안녕하세요. Aesop's Fables, 이솝 우화 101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The Man and the Image. 남자와 형상. A poor man had a wooden image of God. 한 가난한 남자가 또는 한 가난한 사람이 신의 형상을 한 나무로 만든 신의 형상을 갖고 있었습니다. To which, 그 신의 형상에다가, 즉 나무로 깎은 신의 형상이니까 목각상 정도가 되겠습니다. 그 나무로 만든 그 목각상, 신의 목각상에다가 he used to pray daily for riches. 그는 매일 기도를 하곤 했습니다. For riches. 부를 위해서, 즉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. To which는 일반적인 절로 고치면 and to the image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which는 앞에 있는 a wooden image of God이 되겠습니다. He did this for a long time. 그는 오랫동안 이렇게 했습니다. 즉 이렇게 했다는 것은 매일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매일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. But 하지만 remained as poor as ever. 그는 언제나 가난하게 남아 있었습니다. 즉 언제나 가난한 사람으로 남아 있었습니다. Till one day, 그러던 어느 날 he cut up the image in disgust. 분노에 차서 그 신의 형상인 그 나무 목각상을 집어 올려서 and hurled it. 세게 던졌습니다. With all his strength, 온 힘을 다해서 against the wall. 벽에다 대고 벽에다가 온 힘을 다해서 던져버렸습니다. 너무너무 화가 난 거죠. This는 앞에 나온 used to pray daily for riches가 되겠습니다. The force of blow split open the head. 타격의 힘으로 인해서 그 목각상의 머리가 쪼개졌습니다. And 그래서 a quantity of gold coins fell out. 다량의, 즉 많은 금화가, 금전들이 fell out, 떨어져 나왔습니다. 떨어져 나와서 upon the floor, 바닥에 떨어져 나왔습니다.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자, 이 문장은 force of blow, 타격의 힘이죠. 그래서 이것은 무생물 주어입니다. 사람이 아닌 주어는 원인이나 이유의 부사구로 해석하면 됩니다. 그래서 충격의 힘으로 인해서 그 신의 형상의 그 머리, 즉 목각상이 쪼개졌습니다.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. The man gathered them up greedily. 그 남자는 그 금화들을, them은 gold coins가 되겠습니다. 그 금화들을 탐욕스럽게 모아서 and said, 말했습니다. Oh, you old fraud, you. 오, 너 늙은 사기꾼아. When I honored you, 내가 너를 공경할 때는 you did me no good whatever. 너는 정말 아무것도 어떤 이익도 나에게 주지 않았다. But 하지만 no sooner do I treat you to insult and violence than you make a rich man of me. No sooner than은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입니다. No sooner than. 근데 no sooner 부정의 부사구가 문장 맨 앞에 오면은 도치가 일어납니다. 그래서 do I treat가 됩니다. 도치가 됐죠. 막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다. 즉 내가 너를 공경할 때는 넌 아무것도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. 하지만 내가 너를 insult and violence, 너를 모욕하고 폭력을 가하자마자 너는 나를 부자로 만들어 주는구나. 자, 이 문장은 원래 어순대로 고치면 I no sooner treat you to insult and violence than you make a rich of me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뭔가요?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. 행동이 말보다 더 목소리가 크다. 즉, 이 말에 담긴 의미는 뭔가요? 기다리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. 네, 그래서 기다리기보다 실제 행동, 이 이야기처럼 그 신의 형상을 한 그 형상, 신의 형상을 바닥에 던져버렸죠. 그 목각상을 던졌죠. 벽에다가. 그랬더니 목각상이 그 머리에 깨지면서 금화가 나왔죠. 네, 즉 실제 행동을 해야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교훈이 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